목사님과 함께 결혼식을 참석하고 어, 이어서 식사를 같이 하는데 담임 목사님이 어, 몇 명의 청년들을 소개해 주시더라고요. 저희 청년부 출신인데 기수가 사 기, 오 기라고 합니다. 굉장하죠. 오늘 삼십이 기가 함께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 고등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처음 함께 여러분들과 예배 드리고 있는데 얼마나 긴장이 되겠습니까? 어, 여러분들이 먼저 인사해 주시고 또 선배로서 청년부를 잘 이끌어가 주셨으면 합니다. 어, 저희는 계속해서 왕의 이야기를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 그는 주인인데, 그는 주인공인데 마치 세더맨처럼 그런 일그러운, 일그러진 인생을 살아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왕 다윗, 죄는 지었지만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우리에게 기억되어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왕 솔로몬, 저희가 줄곧 계속해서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그 솔로몬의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 그림을 보게 되면 사람 같기도 하고 또 큰 날개를 달고 있는 육지 동물 같기도 합니다. 어, 이 그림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이카루스입니다. 그는 사람입니다. 어, 이카루스라는 이름을 가진 한 어린 아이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버지와 함께 하늘이 보이는 그 미궁에 갇히게 됩니다. 근데 그 아버지가 발명가입니다. 그래서 땅에 떨어져 있는 새의 깃털을 모아다가 큰 날개를 만들게 되죠. 그리고 그 아들에게 그 몸에 이 날개를 달아주고 몇 가지 주의사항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 날개를 달고 날아가다가 어, 너무 낮게 날게 되면 이 바다의 습기 때문에 날개가 무거워진다. 그리고 너무 높이 올라가다 보면 이 태양의 열기 때문에 날개가 노, 녹아서 바다로 추락할 수 있으니 반드시 명심해라, 그렇게 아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이카루스 이 아들은 아버지의 말을 잘 듣고 하늘로 올라 날아갔습니다. 근데 너무 자유롭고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그래서 높이 높이 더 올라가다가 이 태양의 열기 때문에 날개가 녹아 밀랍이 되어서 바다에 추락하여 죽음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있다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영화 그리고 소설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추락하는 것에는 날개가 있다. 이 말은 바꿔서 말하면 날개가 없었으면 추락할 이유가 없었다는 것을 말하는 문장입니다.
오늘 솔로몬이 그렇습니다. 그는 최고의 지혜를 받았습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성전 건축을 만들게 되고, 그리고 그 지혜를 가지고 세상의 부와 명예를 누렸습니다. 평생 누렸습니다. 그랬던 그가 왜 이런 지경이 되었을까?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눠보자는 것이죠. 여러분, 남녀가 사랑하면 어떤 행동을 하게 됩니까? 사랑하게 되면 그 한 사람만 바라보게 되고, 사랑하게 되면 그 한 사람만 생각하게 됩니다. 친구들끼리 맛있는 밥을 먹게 되면 부모님이 아니라 그 사람이 생각납니다. 나중에 같이 와서 꼭 먹어야지. 그리고 길을 가다가 음악을 들을 때에 그 멜로디가, 그 가사 말이 마치 내 이야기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듣고 싶고 그 사람이 보고 싶어서 손에 핸드폰을 들게 되는 것, 그것이 사랑 아니겠습니까? 문제는 왜 사랑이 변하는 것일까? 사실 엄밀히 말하면 사랑은 그대로 있습니다. 계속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 사랑의 대상이 변한 것이겠죠. 그것이 다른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떠한 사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솔로몬은 어땠을까? 그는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아주 끔찍히 사랑했습니다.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일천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사무엘 열왕기상 삼 장 삼 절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삼십이 기는 아실는지 모르겠지만 사랑은 give and take입니다. 주면 받아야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먼저 하나님이 솔로몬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천 마리의 짐승 가지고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이죠. 자, 그러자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서 그의 꿈에 나타나 솔로몬아, 무엇이 갖고 싶으냐 말하여라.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은 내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앞으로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 솔로몬의 그 애틋한 사랑이 느껴지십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을 보게 되면 솔로몬의 사랑이 변했습니다. 아니, 그 사랑의 대상이 변했습니다. 그전에는 하나님이었으나 일 절에 이제는 여인을 사랑하고 이 절에 세상을 사랑하였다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사랑 이야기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사랑을 하죠. 근데 시간이 지나면 그 사랑이 변합니다. 그 사랑이 아니라 그 마음이 변하는 것이겠죠. 안 그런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만나고 헤어지는 것이 하나의 공식이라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마음이, 그 사랑의 마음이 한순간에 변하는 것일까요? 아니요, 속지 마십시오. 그럴 리가 없습니다. 사랑은 여러분, 연인이 처음에 만났을 때 아주 자그마한 것으로 싸우게 됩니다. 근데 그 작은 문제가 계속해서 그 연인들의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연인의 그 사랑은 끝을 맺게 됩니다. 솔로몬을 보십시오. 그는 이스라엘을 사십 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인생의 그 끝자락에 천 명의 여자를 거닐고 있습니다. 여러분, 일천 번째를 들었던 그가 천 명의 여자를 거닐고 있습니다. 이 라임이 이어지죠. 이것이 하루아침에 가능하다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이 천이라는 숫자는 그가 사십 년 내내 똑같은 패턴, 일관된 스타일로 살아왔다는 것을 증명하는 숫자가 바로 천입니다. 그는 그렇게 일평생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일 절을 다시 한번 보시게 되면 솔로몬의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이 내용은 삼 장에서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 솔로몬은 왕위에 즉위하고 가장 먼저 결혼한 사람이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애굽의 공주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애굽의 왕의 사위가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그 당시에는 결혼 자체가 외교적인 전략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이것을 정략 결혼이라 이야기합니다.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이 말씀 묵상할 때 어, 마음이 편치가 않습니다. 솔로몬 그 사람에게 굉장히 배신감이 느껴집니다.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저는 잠언의 말씀을 잘 묵상하지 않습니다. 이 잠언을 묵상할 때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왠지 혼나는 것 같아서 이게 잘 익혀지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 잠언을 조금만 넘기게 되면 아가서가 나옵니다. 이 솔로몬이 지은 노래거든요. 근데 성경 유일하게 여기는 남녀가 사랑하는 그 내용을 담아놓은 것이, 그 러브스토리가 담겨진 것이 바로 아가서입니다. 제가 이십 대에 이 말씀을 읽는데 너무 감동적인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 왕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최고의 통치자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왕은 그 나라의 신과 똑같은 위치에 놓여져 있던 그 신분이 바로 왕입니다. 그랬던 왕이, 그랬던 솔로몬이 포도원 지기 술람미라는 그 포도원 지기 한 여인을 사랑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왕이 낮은 신분의 한 여인을 사랑하게 되면 이것을 방해하는 그 요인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럼에도 솔로몬은 술람미 여인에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걸어가자. 그렇게 사랑을 고백합니다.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 솔로몬입니다. 마치 왕자의 신분이지만 그 왕위를 포기하고 사랑을 선택했던 영국의 에드워드 팔 세처럼 그는 남자 중에 남자였습니다. 제가 이 솔로몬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 최고의 로맨티스트가 바로 이 사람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말씀 묵상하다 보니 솔로몬에게 여자가 몇 명이요? 천 명입니다. 배신감이죠. 그리고 또 하나 아쉬운 것은 그 첫 번째 여자가 술람미 여인이었으면 제가 이렇게 화를 안 낼 겁니다. 하지만 그 첫 번째 결혼 대상자가 누구냐면 그 당시 가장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바로의 딸입니다. 이 말은 정략 결혼이죠. 아마도 애굽으로부터 이 이스라엘을 지키기 위해서, 보호받기 위해서 그런 조건을 가지고 선택했던 바로 조건 만남입니다. 그런 첫 번째 결혼을 시작해서 사십 년 동안 내내 똑같은 모습으로, 여러분, 첩이 삼백이고 후궁이 칠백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감정을 떠나서 솔로몬의 이러한 행동은 하나님 앞에 아주 큰 죄악이라는 것입니다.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율법입니다. 오늘 이 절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그들과 통혼하지 말라 얘기했습니다. 그들과 통혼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왕에게, 이스라엘 왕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신명기 십칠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 책에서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어떻게 하라고요? 자기 옆에 두어 매일 읽으며 이것을 지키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왕은 백성들의 지도자입니다. 하나의 어, 심볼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에게 모범을 보여야 할 사람이 바로 왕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저쪽 길이 맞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왕은 자기를, 자기를 지키고 그 사람들에게 옳은 길을 제시해줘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왕의 목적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 율법을 어겼습니다. 하나님의 길이 아니라 그 세상의 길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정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에게 부인이 천 명이라면 그 자녀들은 몇 명이 되겠습니까? 그게 카운트가 되겠습니까? 엄청나게 많았을 겁니다. 그러면 좋은 아빠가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생각보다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세상의 모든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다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세상의 그 모든 것들은 바로 가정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아마도 자녀들에게 돈을 주고 높은 지위를 허락하면 그것이 좋은 남편, 좋은 아빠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가족은 돈으로 또 힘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가슴으로, 가슴으로 세워져 나가는 것이 바로 가정입니다. 아버지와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농구하면서 함께 뒹굴면서 시간을 보내고 아내와 함께 손잡고 산책하며 대화를 나누는 것이, 그게 바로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족은 사랑입니다. 아버지가 높은 사람이고 집에 돈이 많다고 해서 그 자녀가, 그 아내가 행복했겠습니까? 아니요. 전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솔로몬에게 후궁과 첩이 합하여 천 명입니다. 자, 그러면 평균적으로 한 여인이 솔로몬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삼 년의 하루입니다. 자, 여러분, 이 여인들이 이스라엘의 이방신을 가지고 왔다고 해서 우리가 부정적으로 생각하지만 한번 여인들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정략 결혼이지만 그래도 솔로몬 이 한 남자, 이 한 사람만 바라보고 낯선 땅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그 얼마나 외롭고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자, 그러니 그 외로움을 달래고자 의지할 곳을 찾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나라에서 섬기던 그 신을 모시게 해달라 솔로몬에게 요청하게 되고, 그렇게 그 신을 모실 수 있는 그 산당을 솔로몬이 아주 여러 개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함께 제사를 드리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 절입니다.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이해가 되시죠? 그 여인들이 솔로몬에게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함께 섬기자라고 부탁을 합니다. 삼 년에 한 번 만나는데 그 부탁 안 들어주면 정말 나쁜 사람이죠. 그렇게 제사를 드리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 절의 뒷부분에 보게 되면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지금 솔로몬의 마음이 어때요? 온전하지 못하다. 제 이게 정말 재밌습니다. 온전하다의 그 원어, 그 뜻은 바로 살레몬입니다. 우리가 보통 샬롬하고 인사하죠. 그 뜻입니다. 아, 온전하냐 이렇게 물어보는 그 인사, 샬롬. 근데 여러분, 솔로몬의 그 히브리어 그 이름의 뜻이 샬레몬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처음부터 평생을 온전하게 살아가는 것이 그의 소명이자 그의 사명입니다. 하지만 역설이죠. 그는 지금 온전하지 못하다라고 고백합니다. 껍데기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솔로몬이 아닌 것입니다. 결국 구절을 보시게 되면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두 번이나 그에게 나타나시고, 일찍이 하나님이 그에게 몇 번이요? 두 번이나 나타나셨다 말씀하십니다. 지금 말씀까지 포함하면 세 번이겠죠. 인생은 삼세판이라 이야기합니다. 사람에겐 최소 세 번의 기회가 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그 세 번 다 어떻게 해요? 듣지 않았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듣는 마음을 구했던 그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근데 그가 지금 듣지 않습니다. 바로 사랑했을 때 그 모습과 마음이 떠난 그 모습이 이렇게 다르지 않겠습니까? 다 경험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그 솔로몬에게 대적자를 일으키신다는 것입니다. 그 내용이 십사 절부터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대적하다, 이 대적하다라는 이 히브리 말이 사탄입니다. 이 영어 표현을 그대로 우리나라 말로 번역했는데 그것이 사탄입니다. 이 사탄의 뜻이 무엇이냐면 바로 대적자입니다. 하나님 지금 이 솔로몬을, 어, 솔로몬에게 주변의 대적자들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에돔 사람 하닷, 엘르아다의 아들 르손, 그리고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입니다. 근데 이 세 명에게 공통된 그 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그 세 명 다 하나님이 직접 일으키셨고 이 세 명 다 모두가 애굽을 거쳐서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이 하닷을 보시게 되면 그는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에서 애굽으로 도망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이방 사람에게 원래 땅을 내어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애굽의 왕 바로는 그 하닷에게 땅을 얻어줍니다. 그리고 그는 그 땅을 가지고 세력을 어, 키워나갔다는 것이죠. 또 한 사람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의 신하입니다. 오늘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그는 큰 용사이며 솔로몬에게 충성스럽게 어, 솔로몬을 도왔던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그는 실제로 일을 잘합니다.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 바로 여로보암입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사울이 다윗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교했던 것처럼 솔로몬도 마찬가지. 이 신하 여로보암이 너무나 유능하다 보니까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음모를 꾸미게 되고 그를 죽이려 했던 것이죠. 이것을 알고 사십 절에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가서 거기서 숨어 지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년에 솔로몬이 판단력이 흐려지고 힘이 없어지자 이 사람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반란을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아이러니한 것은 솔로몬이 처음 결혼한 여자가 애굽의 공주였습니다. 이 말은 애굽의 왕의 그 장인 어른이 애굽의 왕입니다. 아마도 애굽이라는 그 큰 힘을 가지고 나라의 보호를 받고 싶었다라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솔로몬을 대적했던 사람들도 놀랍게도 애굽에서 키워집니다. 이것을 우리는 사자성어로 자승자박이라 이야기합니다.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간 그 여우처럼 솔로몬은 세상을 의지했는데 오히려 세상이 그를 버렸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 통해서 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카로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오늘 설교를 시작하기 전에 이카로스의 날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그도 마찬가지로 그 날개를 가지고 하늘 날아가다가 아빠의 그 충고를 듣지 않고 높이 높이 올라가다가 결국 태양의 열기 때문에 바다에 추락하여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이 이카로스의 아버지는 그 바다 앞에서 눈물 흘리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 날개를 만들지 않았더라면 우리 아들이 죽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그리스 신화의 이야기는 끝을 맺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솔로몬의 이 이야기를 묵상할 때마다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처음도 중요한데 마지막까지 충성을 다하는 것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보다 우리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뭐냐면 시작부터가 잘못되면 그 다음이 필요가 없습니다. 시작부터가 잘못되어지면 그 다음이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첫 단추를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찬양하고 함께 기도로 나아갈 텐데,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예배 가운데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고등부에서 청년부로 새로 올라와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번 한 주에 새롭게 개강해서 수업하는 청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결혼을 해서 새롭게 한 가정을 이끌게 되고 회사를 이직하고 또 공부하고 새로운 어떠한 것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이곳에 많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첫 단추를 제대로 끼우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미 시작하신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매일 우리 이 하루하루가 새로운 시작 아니겠습니까? 그럴 때마다 이 단추가 제대로 끼워져 있는지를 말씀 앞에 예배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만 합니다. 여러분, 모든 시작은 항상 그 시작은 하나님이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세상 의지하다 보면 결국 세상으로부터 버림받게 됩니다. 우리가 매일 하루 시작할 때에 학교를 가고 직장 가고 인생을 살아가는 그 모든 순간순간마다, 그 시작의 그 시점마다 우리는 세상 바라보지 않게 허락하여 주시고 온전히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서 날마다 샬레몬 그 온전함을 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 결단으로 나아가겠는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원하고 가장 바라는 것이 어떤 게 있겠습니까? 세상 우리에게 지금도 유혹합니다. 계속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이 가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까? 세상 우리를 지금도 계속해서 유혹하고 우리를 미혹합니다. 이 생의 정욕이 그렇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시작을 내딛는 그 발걸음마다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그 첫 단추가 하나님이어야만이 끝까지 샬레몬 그 온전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이 시간 찬양하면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